나그네 길을, 나그네 인생을 살아도 목적이 분명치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 평강교회 성도들은 목적이 분명합니다. 이 땅에서 오직 예수만을 마음속에 품고 예수만을 믿고 신약성의 말씀만을 믿고 가르침에 순종해서 이 땅에서 괴롭고 답답하고 말할 수 없는 어지러운 세상이지만은 날마다 시간마다 살아계시는 신구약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망 갖고 위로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육간 생명을 끝까지 책임을 지어주신 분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신앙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받아가 돌아간 모든 성도님들 가정마다 편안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 진리 충만 한 가운데서 늘 감사가 차고 넘치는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강교회를 끝까지 붙잡고 그날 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주의 밤, 편안한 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마치는 돌아가는 발걸음마다 깊이 생각하고 나그네지만은 우리는 목적이 있고 분명히 아버지 나라가 있는 나그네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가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빌고 은하올 때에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네.